지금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심상치 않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못했다, 실수를 했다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보았던 현역 가수들의 무대가 그야말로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 방송사 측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 이어지며 시청자들의 분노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바로 문제의 영상을 황급히 삭제하고 비공개 처리해버린 것입니다. 도대체 그날 녹화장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왜 심사위원들은 고개를 돌려야 했고 대기실의 동료 가수들은 공포에 질린 표정을 지었을까요? 그리고 제작진은 무엇을 감추기 위해 증거인멸에 가까운 조치를 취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현역가왕 사상 최악의 참사로 기록될 부초 같은 인생 무대의 전말과 홍자, 차지연 등 톱스타들이 겪고 있는 딜레마, 그리고 곧 다가올 콘서트와 관련된 충격적인 미스터리까지 아주 상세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조금 깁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으신다면 이 사태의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사건의 발단은 방송 직후였습니다. 현역가왕 방송이 끝나고 많은 시청자들은 다시 보기 위해 유튜브와 포털 사이트를 찾았습니다. 특히 논란이 되었던 천기가왕 팀의 부초 같은 인생 무대를 다시 확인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았죠. 그런데 정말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상이 올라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동영상을 재생할 수 없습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모든 관련 영상이 일제히 비공개 처리된 것입니다. 보통 방송사는 논란이 되면 댓글창을 닫을지언정 조회수 수익이 발생하는 영상을 스스로 내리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렇다면 엠비엔은 왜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요? 업계 관계자들과 네티즌들은 이것을 단순한 방송사고 처리가 아닌 콘서트 흥행을 위한 필사적인 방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는 삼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을 시작으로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가 열립니다. 이 콘서트는 방송사의 막대한 수익이 걸린 비즈니스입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출연진들의 실력 논란이 불거지고 돈 주고 보기 아깝다는 여론이 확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티켓 판매에 치명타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제작진은 욕을 먹더라도 논란의 씨앗인 영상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예비 관객들의 눈과 귀를 가리려 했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현재까지 콘서트 출연진 명단조차 공개하지 않고 있는 이 상황, 과연 이것이 시청자와 팬들을 위한 올바른 처사일까요?
자, 그럼 도대체 무대가 얼마나 엉망이었길래 영상까지 삭제했을까요? 현장을 지켜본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의 반응을 종합해보면 한마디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천기가왕 팀이 선곡한 김용임의 부초 같은 인생은 정통 트로트의 맛을 살려야 하는 고난도 곡입니다. 하지만 첫 소절부터 불안감은 엄습했습니다. 가수들의 목소리는 따로 놀았고 화음은 불협화음이 되어 듣는 이들의 귀를 괴롭혔습니다. 특히 트로트의 생명이라 할 수 있는 꺾기 기교는 너무나 부자연스러웠고 억지로 흉내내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결정적으로 무대 중간중간 터져나온 음이탈과 박자 실수는 이들이 과연 현역 가수가 맞는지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심사위원석의 반응은 적나라했습니다. 설운도 마스터는 고개를 저으며 이 노래는 이 팀과 옷이 맞지 않는다라고 탄식했습니다. 서주경 마스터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경악한 표정을 지었고 주현미 마스터는 마치 화가 난 사람처럼 굳은 표정으로 무대를 노려보았습니다. 대기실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경쟁팀이었던 린, 전유진, 김주희 씨 등은 경쟁자가 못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큰일 났다, 어떡하냐라며 진심으로 걱정하고 공포스러워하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가수들끼리는 알거든요. 무대 위에서 저런 실수가 나왔을 때 당사자가 얼마나 지옥 같은 기분일지 말입니다. 무대가 끝난 뒤 멤버 오 명의 표정은 마치 사형 선고를 기다리는 죄인들처럼 참혹했습니다. 이번 사태에서 시청자들이 가장 분노하는 또 다른 포인트는 바로 탈락 시스템의 불공정성입니다. 현역 가왕의 룰은 잔인합니다. 일 위 팀만 전원 생존하고 나머지 팀에서는 무조건 탈락자가 나와야 합니다. 이 기계적인 룰 때문에 정말 억울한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이 위를 차지했던 오미소자매 팀의 간미연 씨입니다. 오미소자매는 비록 일 위는 못했지만 팀워크도 좋았고 간미연 씨 또한 본인의 몫을 충분히 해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팀이 이 위라는 이유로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반면 역대 최악의 무대를 보여주며 삼 위로 추락한 천기가왕 팀은 어땠습니까? 상식적으로라면 이 팀에서 대거 탈락자가 나왔어야 합니다. 하지만 룰에 따라 이 팀에서도 장하온 씨 단 한 명만 탈락했습니다. 심지어 무대를 망친 주원인으로 지목되는 다른 멤버들은 모두 생존했습니다. 시청자들은 묻고 있습니다.
잘한 팀의 멤버는 떨어지고 못한 팀의 멤버는 살아남는 게 과연 공정인가? 제작진이 짜놓은 각본에 맞춰 실력자들이 희생되는 것 아니냐? 이번 결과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본질인 실력 중심의 평가가 완전히 무너졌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이제 개별 가수에 대한 심층 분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안타깝고 충격적인 인물은 단연 홍자 씨입니다. 미스트롯 당시 곰탕 보이스로 신드롬을 일으켰던 그녀. 탄탄한 팬덤과 검증된 실력을 가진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현역가왕에서의 홍자는 우리가 알던 그 홍자가 아니었습니다. 일 라운드부터 이어진 컨디션 난조는 이번 무대에서 정점을 찍었습니다. 목소리는 힘을 잃고 갈라졌으며 심지어 생방송 무대에서 치명적인 음이탈 실수까지 범했습니다. 단순히 목 상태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내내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고 자신감이 결여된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방향을 잃고 표류하는 부초처럼 홍자 씨는 무대 위에서 길을 잃은 듯했습니다. 팬들은 성대 결절이 온 게 아니냐, 멘탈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홍자 씨가 겪고 있는 이 슬럼프, 과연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아니면 트로트 가수로서 심각한 위기에 봉착한 것일까요? 홍자 미스터리는 이번 방송의 가장 큰 의문점으로 남았습니다. 또 한 명의 논란의 중심, 바로 차지연 씨입니다. 그녀는 자타가 공인하는 뮤지컬계의 디바입니다. 폭발적인 성량과 압도적인 카리스마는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장점이 트로트 무대에서는 독이 되고 있습니다. 윤명선 심사위원은 뼈 때리는 조언을 했습니다. 뮤지컬은 멀리 있는 관객을 위해 과장된 표현이 필요하지만 방송은 카메라가 코앞에 있다. 섬세해야 한다. 차지연 씨의 무대를 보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표정은 지나치게 비장하고 제스처는 부담스러울 정도로 큽니다. 트로트는 꺾기와 감정의 완급 조절이 생명인데 차지연 씨는 처음부터 끝까지 강강강으로 밀어붙입니다. 시청자들은 트로트를 듣는 게 아니라 웅변을 듣는 것 같다. 너무 부담스럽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국민 응원 투표나 문자 투표에서 차지연 씨의 순위가 하위권을 맴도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대중들은 뮤지컬 배우 차지연이 아니라 트로트에 녹아든 차지연을 원하는데 그녀는 아직 그 접점을 찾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차지연 씨는 지금 아슬아슬한 외줄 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멤버들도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퍼포먼스 퀸으로 불리는 스테파니 씨, 춤 실력은 나무랄 데 없었지만 노래에서는 트로트 특유의 맛을 전혀 살리지 못했습니다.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를 흉내내는 팝 가수의 느낌이 강했습니다. 탈락의 고배를 마신 장하온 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녀가 보여준 꺾기 기술은 매우 부자연스러웠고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억지로 꺾는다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합쳐져 부초 같은 인생이라는 최악의 무대가 탄생한 것입니다. 그나마 장태희 씨가 고군분투했지만 무너지는 팀을 혼자서 지탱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단점을 보완해 주기는커녕 단점들이 모여 시너지 효과가 아닌 마이너스 효과를 낸 전형적인 실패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짚어볼 문제는 바로 삼월에 예정된 콘서트입니다. 현재 방송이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은 벌써부터 콘서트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이 실력으로 돈을 받고 콘서트를 한다고? 누가 나오는지도 모르는데 예매를 하라고? 영상 비공개 처리로 논란을 덮으려 했지만 이미 퍼질 대로 퍼진 악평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감추려고 할수록 대중들의 불신은 커져만 갑니다. 홍자 씨를 비롯한 인기 가수들이 부진하고 실력 논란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강행되는 콘서트, 자칫하면 빈 좌석이 가득한 초라한 콘서트가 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제작진은 영상을 지우는 꼼수 대신 가수들이 최고의 컨디션으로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지원하고 공정한 경연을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현역가왕에서 벌어진 초유의 영상 삭제 사태와 그 이면에 숨겨진 다양한 문제점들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한때 기대감으로 가득 찼던 무대가 실망과 분노로 바뀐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비판할 것은 비판하되 무대 위에서 땀 흘리는 가수들에게는 격려도 필요할 것입니다. 과연 남은 라운드에서 이들은 명예를 회복하고 반전의 드라마를 쓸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하락세를 걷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특히 홍자 씨와 차지연 씨의 무대에 대해 어떻게 느끼셨는지, 그리고 엠비엔의 영상 삭제 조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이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빠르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